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오늘은 서울 갑니다. 아니 뭐 용인이나 서울이나 뭐 거기서 거기고, 용인에서 서울 간다고 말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웃기기도 합니다. 바로 옆 동네야. 근데 왜 가느냐? 장비를 또 하나 사야 돼요. 요즘에 좀 많이 삽니까? 뭘 사냐면은 의자를 하나 사려고 합니다. 헬리녹스 의자. 그거 산 지가 한 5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바꿔줘도 돼요. 솔직히 헬리녹스 AS가 좋아가지고 AS 보내서 요 부분만 AS 해주십시오 하고 다시 써도 돼. 근데 5년 썼으면 솔직히 잘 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의자도 하나 사고, 하지만 거기에 장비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뭐 텐트, 타프, 그리고 제가 궁금해했던 장비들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구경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헬리녹스하고 뭐 사전에 예약된 것도 아니고 그냥 가서 저기 매장 내에서 동영상 촬영 좀 해도 되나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 근데 아, 절대 안 됩니다 이러면은 못 보시는 거다. 그냥 이 고속도로에서 제가 운전하는 것만 보고 영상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매장을 가서 촬영 허락을 득한 후,
800원입니다.
영상 촬영 허락을 득한 후에 촬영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평소에 관심 있었던 그런 장비도 한번 보여드리고, 제 눈요기도 하고 장비도 새로 사고 그러려고 말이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차에서 딱 내려가지고 매장에만 딱 들어가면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 가는 동안 제가 리뷰를 하나 하려고 해요. 어떤 거 리뷰냐면은 이 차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리뷰냐면 바로 저의 그 눈썹 문신 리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몰랐습니다. 그냥 머리가 이제 눈썹을 살짝 덮어줘가지고 눈썹이 없는 줄 잘 몰랐어. 그런데 집에서 제가 동영상 이렇게 뭐 리뷰라든지 이빨 터는 그런 동영상을 찍다 보면은 그때 많이 느꼈어요. 아, 저기가 비었구나. 눈썹 뒤쪽이 많이 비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눈썹 문신을 했죠. 지금 한 2주 정도 지났나요? 아, 자리 잡았어요. 제 눈썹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것도 하실 분들 약간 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슥슥슥 이렇게 그 막 소리가 나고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할 때 뭐냐, 마취 크림을 발라가지고 그렇게 통증은 많이 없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뭐 자리를 잡았다, 만족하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뭐 그냥 짧은 제 눈썹 리뷰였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기 아직은 한 3, 40분 정도 더 가야 돼요. 매장 가가지고 저희 죄송한데 쭈구리가 돼가지고 최대한 불쌍하게 저희 동영상 좀 찍어도 될까? 오케이 하시면은 그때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장, 장비 저랑 같이 구경하시는 거예요, 그냥. 네, 지금 우선 도착은 했는데 동영상 촬영이 되는지 그것부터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촬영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직원분들한테 물어보는 봤는데, 저 죄송한데 여기 그 매장 안에서 동영상 같은 것도 좀 촬영
저 지금 보고 있었는데.
아, 그러세요? <laughs> 아, 그러세요? 예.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직원분들께서 저희 그 동영상을 보고 있었대, 그냥 촬영해도 된다고 그러시네요. 예, 그럼 들어와서 뭐 저기 뭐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좀 구경도 시켜드리려고 그러는 거야. 뭐 의자도 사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예. 저희 뭐 그 원래는 의자를 사려고 하는, 와, 진짜 오, 오. <laughs> 지금 보여드릴까? 보세요. 와, 다 헬리녹스 체어. 와, 와, 이렇게 많은 체어를 한 번에 보기가 솔직히 뭐 어떤 캠핑 페스트 뭐 그런 거 아니면은 보기가 힘들잖아요. 아따, 아따, 눈 돌아갑니다. 눈 돌아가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 친구, 예, 제가 리뷰했던 헬리녹스 코트원이고, 야, 참, 예? 이게 지금 지하 1층이거든요. 지하 1층에는 그 코트하고, 아, 테이블 되어 있구나. 테이블하고 그 다음에 체어 제품, 그리고 우산도 있네요. 와, 이거 저 의자 눈 돌아간다 진짜. 잠시 앉아보세요. 그죠? 아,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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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한번 앉아볼까? 어때? 그거 좀 커? 아, 지금 저기 이제 다람쥐님 있으니까 저기가 좀 큰 거. 그리고 제가 지금 앉은 게 지금 저희가 쓰는 그 사이즈 같아요. 그거 저거 한번 앉아볼까? 네. 요게 큰 거거든요. 딱 봐서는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하면은, 아, 여유가 있네. 확실히 여유가 있네. 저희가 살려는 게 이거예요. 그죠? 한번 앉아보세요. 그 사이즈가 어때? 완전 편하지? 이게 아마 제일 큰 거고. 봐봐. 편해?
이거 뭐야, 완전 조금.
근데 여러분 진짜 이런 매장 오잖아요? 예? 그럼 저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뭘 조심하시냐? 여차하면 그냥 지가 쑥쑥 막 열린다고. 응? 주체하지를 못해. 그러니까 정말 필요한 거 딱 정하고 그것만 딱 사야 돼. 근데 또 이제 뭐 저 마음 먹기 하고 실제 또 그 지갑 열리는 그게 항상 같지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마음 다 알아. 어쨌든 뭐 저 오늘 의자만 사기로 했는데 제가 나갈 때는 뭘 손에 쥐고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우선은 의자는 이렇게 봤으니까 뭐 저기 뭐 2층 3층 올라가가지고 저는 타프랑 노나돔 그 친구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노나돔은 실제로 본 적이 한 번 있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온 김에 2층에도 의자네? 근데 의자인데 스킨 색깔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 이거 이쁘다. 그지? 이런 것도 이쁘고. 다람쥐님 괜찮지, 이런 거.
시스루, 시스루.
시스루도 있네. 시스루도 있고. 아, 이게 솔직히 이런 거 보면은 그 제품의 형태는 다 똑같잖아요. 의자, 테이블. 근데 스킨만 달라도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아까 제가 지하에서 봤을 때는 좀 이제 녹색 톤 그런 스킨을 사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런 밀리터리도 괜찮아요. 이거 아니면 이거. 그지? 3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3층. 3층에 이게 진짜 궁금해서 온 그런 게 있거든요. 뭐냐면은 V타프를 그렇게 있네. V타프 있네. 예? 3층은 텐트다. 텐트. 예. 지금 보세요. 이거 지금 하얀색 이게 V타프예요. V타프. 예, V타프입니다. 얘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자외선 차단이 거의 100% 가깝게 한 99%.
오, 스킨이
다람쥐님 이거 예전에 그 캠핑 페어 가서 봤잖아요. 야, 괜찮다 이거. 이게 지금 제품명은 타프인데 이렇게 밑에 스커트까지 있어요. 그래서 쉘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나도 스커트 입었어.
예?
스커트.
네, 그리고요. 이쪽이 또 열려요. 보면은 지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을 열어가지고 타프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타프는 이제 보통 알고 있는 그런 타프랑은 다르게 자립이 되는 타프지. 스트링을 안 해도 자립이 되는 타프지.
아, 이게 폴대 끼면?
그렇죠, 그렇죠. 좀 들어가서 봐야겠다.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솔직히. 와, 진짜 넓다, 이거. 다람쥐님 한번 있어 보세요. 다람쥐님 키가 지금 170?
172, 3 정도 되는데 힐까지 신어서 한 178, 9?
손 이렇게, 높이가 이 정도 돼요. 높이가 이 정도 되고, 여기 하여튼 말씀드렸다시피 자외선 차단이 한 99% 정도 되고, 저긴 지금 저렇게 닫아놨잖아요. 근데 이쪽 편은 이렇게 열어놨어요. 열고 닫을 수 있어.
망이 아니네, 망.
이거를 참 그 생각을 잘못해. 이거를 내가 알았다면은 지금 쓰는 쉘터를 안 사고 이거를 샀을 텐데. 예? 여기 타프거든요. 근데 저희 타프를 바꾸기도 해야 돼. 이거는 뭐 오캠용 타프로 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쉘터로도 쓸 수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는 뭐 쓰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노나돔입니다. 노나돔. 지금 정말 큰일 났습니다, 진짜. 지갑이 막 열릴라.
지갑이 막 들썩들썩해요. 아, 막 이제 뭐 이제 안 돼, 이러면 안 돼.
제가 가지고 있어요, 지갑은.
아, 이러면 안 돼. 막 이것도 막 재고 있냐고 물어볼 것 같고, 이것도 <laughs> 지금 재고 있냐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런 생각 자꾸 그러면 안 되거든. 올겨울에만 침낭도 사고 그래가지고 지출이 많았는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거 뭐 작년에 산 거예요. 올해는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어쨌든 저희 필요한 거 의자, 저 의자. 다람쥐 의자를 선택하자고. 오케이? 아휴, 내려가서 의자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저는 요 사이즈 이 컬러로, 예, 좀 부탁드릴게요. 넌 빨간 거? 빨간 거 할래? 그거 하고 저 빨간 것도 같이. 예.
사이즈 크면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아, 그럼 좀 편하지. 이게 사이즈 좀 큰 것 같은데 앉아보니까 편안함 그 차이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솔직히 저기 홈이나 그런 데코 같은 걸 스킨이 이쁘긴 한데 등판 메쉬가 아웃도어 라인 쪽에는 좀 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땀 많은 저는 무조건 아웃도어. 그냥 두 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 마음에 드세요? 뭐 내가 마음에 들면 됐지 뭐. <laughs> 어찌됐든 저희 뭐 샌드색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빨간색, 그거 가져가야죠. 야, 이게 좀 의자를 오랜만에 사니까, 이러고 오랜만에 사니까 또 기분이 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잘 참았어. 내 생각에 정말 잘 참았어. <laughs> 빨리 와. 가자고, 가자고, 가자. 아, 왜 어디가? 다람쥐님이 결정을 못해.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
네.
이걸 살지 그걸 살지.
이게 또 예뻐서.
사이즈 차이 많이 납니까?
좀 이게 편하기는 하죠. 편해.
어떻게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뭐 저 정도 보는 거는 아주 양반이에요. 예. 보통 뭐 한 대만 뭐 한 시간은 훌쩍 지나가니까 이 정도는 좀 양반입니다. 예. 보세요. 또 가라앉잖아요. 또. <laughs> 아니 몇 번 더 남았습니다, 여러분. 예.
아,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럼 그거 사.
아, 예쁜 게 좀
이거 사. 이쁘게 더 좋아? 그럼 그거, 이거 사세요. 이거 사세요. 다람쥐님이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예. 요거로. 예.
잠깐만.
뭐, 또, <laughs> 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사이즈가 이거예요. 예. 아, 지금 내가 이거 샀으니까 이거랑 컬러가 어떻게 대충 맞나? 아니, 뭐 대충 엄청 맞죠.
어떤 게 더 예쁘세요?
아, 저는 이것도 괜찮습니다. 리얼트리. 그걸로 살래요? 그걸로 살래요? 그걸로 살래요? 그걸로 살래요? 아, 그냥 요걸로 달라 그러죠. 갑시다. 올라가서 또 다시 말씀드려야겠네. 됐어? 아, <laughs> 가자고. <laughs> 가자고, 이제. 됐지?
빨간 것도 예쁜 것 같긴 한데. <laughs>
<laughs> 됐어? 가자. 그럼 그거죠. 요게 이제 제품이 리얼트리야. 가자. 챙겨갖고 와.
너무 큰 거 사면요, 편해서 게을러질 것 같아요. 자꾸 앉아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가자고 좀. 가.
진짜 테이블도 있고.
아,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네, 솔직히 저희 들어올 때 참 고속도로 타고 올 때만 해도 걱정 많이 했습니다. 촬영 안 되면 어떡하나. 근데 또 여기 계신 분들 또 동영상 보고 계신 줄은 내 꿈에도 몰랐네 그냥. 아, 예, 달려, 예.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따. 저희 필요한 것도 잘 사고 장비 구경도 잘 했습니다. 제가 궁금했던, 사고 싶었던 뭐 노나돔이나 V타프 재고가 다 있대요. 재고가 다 있대.
참아, 참아, 안 돼. <laughs>
솔직히 저는 재고가 없길 바랬습니다. 고민 안 하면 되니까. 근데 재고가 있다니까 고민이 되는데, 어쨌든 오늘 필요한 거 잘 사고 구경 잘 했어요. 저희 갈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